원 그려주시면 돼요.
원에다가 요거 삼각형하고 DEF 요것만 좀, 이것만 해주면 나머지는 다 알아서 할 수 있고.
오, 예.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성립하죠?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뭐야?
90.
90도가 성립을 해요, 우선. 알겠죠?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뭐냐면, 여기 봐봐. 이거 O라고 하면, 제가 각도 BOC는 BAC의 BAC, 이거의 몇 배냐라는 게 궁금해. BOC 봐봐. BOC가 어디야? 이거죠?
6배.
그리고 이 BAC는 이거죠? 이게 무슨 관계에 있는지 한번 해보자.
3배인 것 같아요.
조용히 해.
3분의 1.
보세요. 그럼 봐봐. 자, BOC의 각도는 어떻게 되죠? 이거죠?
네.
이건 어떻게 구해?
120도인 것 같아요.
180도에서 뭘 빼면 돼?
저거 EX.
EX를 빼면 되죠?
그러면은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 틀려? 근데 봐봐. 여기 식에서 요거를 이쪽으로 싹 넘기면, EX를 이쪽으로 싹 넘기면, 봐봐. 2y 플러스 2z는 180 마이너스 2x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영진이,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요거를 2x를 넘긴 거라고.
네.
2x를 이항을 시킨 거야.
네.
그럼 이렇게 되죠?
네.
그럼 뭐야, 얘는? 얘는 결국에 이거라는 소리잖아. 2y 플러스 2z라는 소리잖아. 맞아, 틀려? 그럼 이건 뭐야? 2를 끄집어내면 y 플러스 z가 이렇게 되죠? 맞아, 틀려?
맞아요.
그러니까 y 플러스 z가 뭐야? 이 각도잖아.
네.
이 각도의 몇 배다?
2배.
두 배다.
아.
이 얘기라고.
나 알고 있었어.
알겠죠? 알겠죠?
네.
자, 영진이 얘기해봐. 이게 만약에 30도면 여기는 몇 도겠어? 60도. 그러면 같은 원리로, 자, 봐봐. 여기도 똑같겠죠? 여기랑 여기도. 그러지 않겠어? 똑같겠죠?
네.
여기랑 여기가 그랬던 것처럼 여기랑 여기도 똑같겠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자, 각 AOC야. 각 AOC는 각 ABC의 몇 배다?
네.
몇 배야, 재현이?
네.
AOC는 ABC의 몇 배다? 두 배다. 이렇게 쓰면 된다. 또 마찬가지로 각 AOB는, AOB죠. AOB는 각 ACB의, 자, G 몇 배다? 두 배다. 이렇게 쓰면 돼. 알겠죠? 알겠어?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네.
왜 졸아, 이거 봐. 알겠지?
네.
여섯 번째 위치.
자, 이 외심의 위치는 세 가지를 알아두세요. 뭐냐면, 자, 봐봐. 예각삼각형인 경우에는, 예각삼각형이야. 예각삼각형은 이렇게 생겼죠? 이 예각삼각형은 외심의 위치가 안쪽에 있어. 어떻다고?
안쪽에.
안쪽에 있어요. 안쪽. 삼각형의 안쪽. 삼각형 안쪽에 있다.
중간은 밖에 있나요?
조용히 봐. 이렇게 되죠? 이렇게 안쪽에 있죠. 직각삼각형은, 이게 중요해요. 직각삼각형이 시험 문제 자주 나와. 직각삼각형은 어디에 있냐면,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 있잖아. 이렇게 있잖아. 그럼 잘 생각해봐. 이렇게 있으면,
빗변에 뭔가 빗변에 중점.
이렇게 되거든? 그쵸. 이게 잠깐 잘 보면, 여기가, 여기 봐봐. A, B, C가 이렇게 있잖아. 그럼 잘 봐봐, 여기. 여기 잘 봐봐. 여기 잘 보면, 여기가 O가 여기 있어야, 여기 봐봐. 여기가 90도잖아. 그럼 90도를 두 배 한 게 중심각이 돼야 된다고. 아까 여기서가 이게 중심각이야. 이게 중심각, 이게 원주각이거든, 사실. 그러니까 원주각의 두 배가 중심각이 돼야 돼, 항상. 이해 가니?
네.
원주각의 두 배가 중심각이 돼야 된다고. 근데 여기가 원주각이 몇 도야? 90도니까 중심각이 몇 도가 돼야 돼? 180도가 돼야 된다고. 그래서 이 외심은 빗변의 중점에 있어야 돼. 왜냐? 여기하고 여기 길이가 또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반지름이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세 개가 다 같아요. 길이가. 직각삼각형은 이게 외심이고, 그래서 얘는 직각삼각형 어디에 있다? 빗변의 중점에 있어요. 중점. 빗변의 중점에 외심이 있다.
둔각이다 이제.
알겠죠? 자, 둔각삼각형은 어떻게 돼? 둔각삼각형은 이렇게 이제 둔각삼각형 있죠? 그럼 어떻게 돼? 얘는 이렇게 해서 왜 바깥에 있어. 얘는 삼각형의 바깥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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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에 있어요. 알겠니? 자, 이런 거 한번 보자. 여기 삼각형이 이렇게 둔각삼각형이 있어. 여기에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길이가 이게 같죠? 이게 같죠?
어떻게 그리신 거예요?
이 삼각형 ABC가 있는 거죠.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봐봐. 이 각이 120도야. 그러면 이 각은 몇 도가 될까?
245.
오, 맞는 것 같아요.
240도 맞아?
네.
이게 지금 잘 보면, 봐봐. 이거 어떻게 보는 거냐면, 120도가 얘하고 얘가 지금 120도죠. 그럼 얘하고 얘가 만나는 점을 찾아. 얘하고 얘잖아. 그럼 이 120도에 해당하는 원이 이 부분이라고. 여기 봐봐. 이 부분이라고. 이 부분이 120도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그럼 이 부분에 해당하는 중심각은 뭐야? 이렇게 되죠. 이게 중심각이죠. 이 120도에 해당하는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은 얘가 된다고. 여기 이유니까. 그래서 여기가 120도면 여기는 240도가 돼야 되는 거야. 두 배라고 그랬으니까, 쌤이. 이해 가니? 이게 지금 너네 둔각일 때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지금 잘 보면, 여기도 봐봐. 여기가 중심각이 이거잖아. 이 중심각의 두 배가 얘죠. 아니, 그러니까 이거의 두 배가 얘죠. 그러니까 이 호에 대한 중심각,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 가죠?
네.
이 호에 대한, 여기 BC가 있잖아. BC를 이렇게 그으면은 이게 중심각, 이게 원주각. 그러니까 호의 길이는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이 호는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이렇게 재느냐, 이렇게 재느냐, 지금 그 차이야. 이게 중심각, 이게 원주각. 여기도 봐봐. 호가 이렇게 있죠? 이거에 대한 중심각, 이거에 대한 원주각. 이해 가죠? 그래서 이거의 두 배가 얘가 되는 거야. 둔각이 잘 안 보이죠? 예각은 잘 보이는데 둔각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조심해서 꼭 알아놓으세요.
이게
자, 여기까지가 외심에 관한 내용이에요. 자, 요거 시험 한번 볼 테니까 빠른 시간 내로 시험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빨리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시험 문제 보는 거예요?
자, 시험 문제 빨리 봐. 지금 30분이니까, 5시 30분이니까, 5시 50분까지, 아니, 5시 15분, 45분까지 봐. 빨리 봐, 빨리. 빨리 봐야 문제 빨리 푸니까.
이거 다 써야 돼요?
응.
쌤, 다 풀어요, 아까?
응?
아, 오늘 거예요.
아니, 문제 푸는 거는, 1번, 2번, 이렇게 두 문제씩만 풀면 돼. 1번, 2번, 5번, 6번, 뭐, 9번, 10번, 13번, 14번, 17번, 18번, 21번, 22번, 25번, 26번, 29번, 30번, 이렇게만.
지금 문제 푸는 거 아니죠?
아, 잠깐만. 아, 이거를.
아, 문제부터 한번 풀어볼까? 자, 1번 한번 봐봐. 쌤하고 같이 한 문제씩만 먼저 풀어볼게요, 그러면. 자, 봐봐, 한번. 1번 봐봐. 삼각형 ABC가 외심일 때 X의 값 구하래. X 얼마? X 얼마?
5요. 5, 5.
5잖아. 그 반지름이니까. 맞아, 틀려? 됐죠?
맞아요.
외심이니까. 5번으로 갑시다. 5번. 5번으로 가세요. 점 O가 삼각형 ABC의 외심일 때 X가 얼마?
20.
됐죠? 9번으로 갑시다. 다음 그림에서 점 O는 삼각형 ABC의 외심이고 O에서 이거에 대해 수혜방을 각각 DF라고 할 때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라 그랬잖아. 그럼 봐봐. 그 CF가 4cm면 어디가 또 4cm야? AF죠, AF. AF 맞아, 틀려? 그래서 4cm잖아. 아까 쌤이 여기서 얘기했잖아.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합동이라고 그랬죠? 바로 옆에 있는 거가 합동이라고. 그래서 길이가 같단 말이야. 맞아, 틀려? 맞아, 틀려?
맞아요.
그래서 얘와 얘가 합동이고, 한번 그어볼래? AO랑 OC랑 OB를 그어봐. AO랑 OC랑 OB를 그어봐. 그러면 합동이 보이죠? 합동이 보이죠?
네.
그러면 DB 길이는 얼마야? 3cm. BE 길이는?
4cm.
둘레 다 구할 수 있죠? 돼, 안 돼?
0.
되죠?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13번. 13번. 아이, 다른 거 풀지 말고 좀 가, 빨리. 13번. 자, 13번 가세요. 다음 그림은 원 모양의 상명통보의 일부분이죠. 이 상명통보의 원래 원 모양으로 복원하려고 할 때 다음 중 이 원 모양의 상명통보의 중심을 찾는 데 이용할 수 있는 거를 뭐냐 그랬죠. 이 중심을 찾아야 되잖아. 맞아?
네.
그럼 뭘 해야 돼? 자, 이 상명통보의 중심을 찾으려면 이게 뭐야? 외접원 아니야?
맞아요.
지금 보면 이 상명통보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쪼개졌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이 원에, 이 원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 복원을 이렇게 했을 때 이 원의 중심을 찾아야 되잖아. 그럼 결국에는 여기다 상명통보에 이렇게 삼각형 만든 다음에 이 삼각형의 외심을 찾으면 되죠.
네.
그럼 이 외심이 바로 이 원의 중심일 거 아니야. 맞아, 틀려? 맞아, 틀려?
맞습니다.
그러면 외심을 찾으려면, 봐봐. 쌤이 그랬죠? 외심을 찾으려면 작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작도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각 변에 수직 이등분 선의 교점을 찾아야 된다 그랬죠? 맞아, 틀려? 몇 번이야? 각 변의 수직 이등분 선의 교점을 찾아야 되는 거죠?
5번.
맞아.
근데 이거 정답 다 이거 아니야?
이게 다 이거야, 결국에. 알겠죠?
네.
알겠어, 모르겠어. 이따가 하라고. 지금 그거 막 하지 말고. 아, 진짜. 17번. 17번. 자, 이거는 쌤하고 아까 했죠? X, Y, Z 다 더하면 몇 도?
20번.
몇 도야? 말하지 말고 좀 자기만 해. 90도죠? 맞아, 틀려?
네.
자, 거기다가 X하고 같은 거 한번 거기다 표시해봐. X하고 같은 데가 어디야?
A.
A 거기. 그 다음에 Y랑 같은 데는?
C예요.
그러니까 B지, B. 그 다음에 Z하고 같은 데는? C 거기죠? 그렇게 되죠? 21번으로 갑시다. 자, 64도일 때 X값 구해라 이거죠?
네.
이건 어떻게 할까?
그냥 그으면서.
자, 거기에다가 삼각형 이렇게 있잖아. 여기가 64도라고 나왔죠? 근데 여기 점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몇 도래?
25에.
여기가 20도고 여기가 X야?
반대로.
네? 반대야?
네.
여기가 X고 여기가 20도야?
네.
근데 여기가 외심이라고 나와 있죠? 이거 외심이죠? 그럼 봐봐, 여기 어떻게 하는지. 자, 이걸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선을 그어. 선을 그어. 그러면 잘 봐. 여기가 64도잖아. 그럼 여기는 몇 도야?
잠시만요.
우리 나연이 몇 도? 그렇죠. 128도죠. 128도. 선생님이 두 배라고 그랬잖아. 원주각과 중심각은 두 배 관계에 있다 그랬죠? 얘를 두 배 하면 얘가 나온다고 했잖아. 128도네? 그럼 이 삼각형이 봐봐. 이 삼각형에서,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라고 그랬어, 선생님? 그렇죠. 이등변. 그러니까 여기가 x가 된다고. 그러면 2x가 얼마가 돼야 돼?
52.
그렇죠. 그러니까 x가 나오죠?
그렇네.